지금 제 친구 기분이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 오늘 비가 내려가지고 동방명주가 조금 흐리거든요. 근데 뭐 그냥 봤다고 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너무 예뻤어가지고 하여튼 뭐 마음에 든다는 얘기예요.
아, 어.
제 친구가 저를 오늘 사진 예쁘게 너무 잘 찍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어달라고 한번 오지마 넘겨보려고요. 네.
유럽에 온 윤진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I love 상해 티를 입으셔야 되는데요?
저기 I love 상해 보이세요, 여러분? 저거 저도 있어요.
<laughs> 진짜 이거 왜 사신 거예요?
저기 I love 상해. 눈썹이 한쪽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친구랑 준비하다가 갑자기 다른 바에서 산 건데 여기 앞에 콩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두유 음료 같은 거 아닐까요? 근데 먹었는데 맛있어요. 엄청 달지도 않고 두유 음료인 거 같은데요가 아니고 두유인 거 아닐까? <laughs> 갈색이어가지고 내가 초코라고 생각한 거 아닐까? 아침 대용, 대용으로 먹기 좋은 약간 두유 느낌이에요. 지금 친구 기다리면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음. 카메라 킨 김에 아침 숙소 view. 따라라라딴 또로리리. 앞집 사람들이 내 옷차림 보고 기절하는 거 아니겠지? 창문이 so dirty 해가지고는 잘 안 보이네요. 앞집 사람들 나 사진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지수야?
괜찮아, 괜찮아. 너 이뻐서 그런 거니까 괜찮아.
빤스 차림이라고 사진 찍고 있는 거 아니냐고 지금.
괜찮아, 괜찮아.
아, 자기 아니라고. 떡이 있는데 먹고 싶었던 떡이 있는데 그거 안 먹으면 한국 안 간다 그래서 그거 먹으러 갔는데 그동안에 삶지를 못하여서 이 소세지를 한번 까먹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삼 일 동안 품고 다니던 거 이제 한번 먹어. 우여곡절 끝에 뜯었어. 먹어볼게요. 냄새는 좋아요. 그냥 옥수수 냄새인데. 음!
맛있어?
그냥 소세지 맛이야. 음. 근데 우리나라 의성 마늘 소세지 있잖아.
어.
그거 반도 못 따라.
아니, 성마늘은 존맛해.
그만 먹을게요. <laughs> 긴장돼.
떡 주문하는데 긴장된 윤지. 이 떡을 안 먹으면 집에 안 가겠대요.
아니 어차피 오위안밖에 안 하는 건데, 그치?
응. 현지인 맛집인가 봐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것은 진짜 맛집이라는 거거든요.
친구가 안 도와주고 주문 처음 해봤어.
어? 결제 어떻게 했어?
알리페이로.
오!
아, 지수야, 내가 드디어 혼자 결제를 할 수 있게 됐어. 너 이제 집에 가.
자기야 축하해.
<laughs> 고마워, 같이 와줘서.
뭐예요?
이거 인절미 안에 팥 들어있는 거라서 이거 먹으면 나 밥 못 먹는 거 아니야?
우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콩가루에 때문에 입이 막혔어?
안 달아서 맛있어. 떡을 밖에다 하고 인절미 가루를 안에다 다 넣어놓은 거. 집에 게살국수 맛집이야.
다
고기 새우 샤오롱바오랑 제가 그렇게 먹고 싶었던 훈툰이랑 이거 국물 먼저 먹었는데 맛있어요. 뭔가 쑥 내려가는 느낌? 어제 파스타가 맛있다.
한 입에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맛있지?
음, 음. 약간 멸치볶음밥 맛도 나는데? 그치?
음.
맛있어.
응. 아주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약간 그런 아니면 청양고추 짝짝짝짝 다져가지고 하나씩 이렇게 찝어 먹을 수 있게 소스 같은 거 있으면 한국인들이 더 좋아할 것 같다.
아, 형님 게살국수를 안 팔잖아.
응.
아닌가? 다 파나?
저희 맨날 싸워요. 이거 내가 다 먹었다고 왜 안 먹냐고. 지금 걔가 이거 혼자 다 먹은 거 아니야 그랬더니 자기가 다 먹었다는 거 또 자기. 서로 뭐 얼마나 먹었는지 체크하고 안 먹으면 안 먹었다고 욕하고 싸우고.
정말 웃겨.
맛있어요. 소감 한번 말씀해보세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중국 음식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
저희 중국인 다 됐잖아요.
진짜 웨이팅도 저희가 원래 엄청 많은 곳인데 우리는 행운 요정이어가지고 웨이팅도 하나도 안 하고.
귀엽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나는 이 택시 타면 좋은 점이 뭔 줄 알아? 기사님들께서 제복을 입고 있다는 게 제일 좋아. 나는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라는 게 약간 그런 데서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상해 여행에서 가장 큰 문제가 이 앞머리. 집에 가서 열받으면 가위로 또 잘라보지. 판롱티엔디 인공 수양마을에 가요. 맞죠?
맞아요.
이름들이 너무 어려워서 조금 생각을 해요. 거기 블루보틀에 가서 커피를 마시는데 제가 맨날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한국에서도 한 번도 안 먹어.
근데 윤진이 스타일은 아닐 거라고 장담해요.
왜냐면 달지 않다고 친구가 입에 침이 나오도록 말했거든.
맞아요.
아이스크림을 퐁당 넣어도 달지 않을까요?
아, 아, 그건 맛있다. 어, 그건 너가 좋아할 것 같아.
응. 저는 달면은 다 좋기 때문에.
아, 맞다, 맞다. 아이스크림.
지아지아 탕바오에 대해 좀 말해봐. 어때, 오빠?
어, 난 진짜 맛있었는데?
진짜 맛있어. 나 근데 좀 사실 이제 와서 또 고백하는 건데 좀 못 먹을 줄 알고 사실 기대도 안 하고 갔고, 왜냐면 약간 아침에 일어나서 망고도 먹어버리고 초코우유도 그것도 먹어버리고 그 바람 부는 데서 갑자기 목 콱 막히는 떡 먹어가지고 조금 약간 속이 안 좋은 상태였거든.
넌 어땠어? 왜? 왜요? 음,
그래서 일부러 국물을 시켰는데 진짜 내가 음식으로 음식을 누른다는 말을 뭔지 여기서 깨달았어. 그 국물을 딱 먹고 그 뜨끈한 걸로 국물을 누르는데 그리고 또 샤오롱바오에서 국물이 터져나오면서 그 국물들이 또 내 음식을 누르니까 이게 진짜 머리 아픈 게 싹 내려간 거야.
맞아요.
그래서 거의 다 먹고 먹었어.
진지. 근데 매번 먹을 때마다 약간 베스트 음식이 달라지는 것 같지 않아?
아, 그렇기는 한데 리얼 베스트는 저기 마파두부.
아니야? 헤이티 빼고야. 아, 마파두. 인정.
한국인은 역시 매콤해야 돼. 근데 진짜 웃긴 게 파스타는 거기 쓰리 스타 <laughs> 미슐랭 집인데
마이너스 오십 스타인 듯.
거기는 거기는 그냥 view가 쓰리 스타인 그런 느낌?
응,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이따가 마라반 먹으면 그 마라반 집이 두 번째 맛집이 되지 않을까 싶은 느낌.
아,
여기 제 친구가 기대했던 데 가는 곳이라서 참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아, 아, 오늘 이 차림에다가 딱 어제 샀던 여기 키티빛 탁탁 꽂고 왔어야 되는데.
아, 아.
일단 좀 목을 좀 축여야 될 것 같거든요, 저희가.
이쪽으로 가실게요.
아, 진짜 운해가 아파. 근데 선글라스 쓰면 눈은 안 부셔서 좋은데 이곳의 온전한 색감을 내 눈에 담지 못해서 자꾸 이렇게 <laughs> 보여.
맞아. 아, 시원하다.
안 내면 진거 가위가위보.
가방 들어주기 게임에 졌거든.
아, 이제 이 세상을 좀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같아. 근데 제 친구한테 가방 너무 커 보이는 거 아니에요? 지 몸만한 가방 좀 불쌍하다 근데. 그 가방 잘 어울린다, 지수야. 여기 내가 vlog에서 많이 봤던 곳이야. 와!
야, 우리 여기 건너
야, 얘 앞에 조심해. 개 무서워.
여기가 포토존 같아. 조금만 가자.
그런가 봐. 엄마, 저 노래 좋다. 아, 희비 교차. 판롱티엔디 블루보틀에 왔어요. 여기 아이스크림 라떼 없대요. 대충격. 텀블러 하나 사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아 진짜 개짜증나요. 떡 먹는 거 안 찍혔어요. 다시 드세요. 근데 떡 먹었어요. 떡 하나 먹었는데 개 열심히 맛있게 먹어 다 먹었는데 여기 이렇게 떡 다 먹었다고요. 근데 안 찍혔다고요. 맛은 어쨌든 맛있다는 맛이었어요. 어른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 많이 달지 않다. 쫀득쫀득하다. 현지인 중국인들 어른들 사이에서 샀다. 팥이 달지 않고 맛있다. 금붕어 자세히 보면 개징그럽게 생겼어. 쓸데없이 지금 너무 리얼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저. 빵이 넘어졌어. 아프겠어. 결국 팔롱 디앤디에 있는 하메이 다시 왔어요. 우리 해상이 친구 만들어주러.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초록색이 예쁜 것 같은데. 여기 저는 화장품 말고 인형들이 너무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신천지 하메이에서 산 김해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얘만 사고 보니까 이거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팔롱 디앤디 하메이 와가지고 이 해상이 동생을 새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얘 이름을 뭘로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름은 김 수양이로 하기로 했어요. 김수향. 수양마을에서 사서 수향이와 해상이. 그냥 장난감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진짜로 뭔가 하고 있는 거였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빵들인데 다. 뭐가 되게 많은데 한국인들 감성이랑은 조금, 아, 비하 발언 아니고요. 약간 한국 스타벅스, 아, 아무튼 제 감성이랑은 좀 맞지 않아요. 뭐가 되게 다양하게 많긴 해요. 이 층에도 많고. 이 층에 무슨 바랑 베이커리?
응.
약간 엄청 강렬하고 화려한 텀블러가 있으면 나 약간 살 생각 있었는데 오히려 그런 게 없네.
아, 내가 벚꽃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뭔가 애매하게 있어가지고 이거 앞만 봐도 자기를 데려가 달라고 지금 부르고 있는 것 같은데. 불러봐. 언니 사주세요라고 말해봐. 이거 근데 잘 어울리죠? 상해 아디다스에서 가방 사기. 검정색도 있었는데 검정보다는 흰색이 더 예뻐서 여름이니까. 국뽕이 차오른다고 말을 해도 되는 순간인가? 가방 정리를 좀 하고서 이제 출발할게요. 저희가 이제 곧 상하이를 떠나야 돼요. 얘랑 한 십오 년 정도 친구를 했는데 해외여행을 처음 같이 와봤거든요. 제 말이 들리시나요? 근데 아주 재미있게 잘 놀다가 집에 가요. 홍이플라자에 마라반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판을 가지고 갑시다. 친구의 추진력으로 맞은편에 있는 튀김만두까지 구매했습니다.
마라반이에요.
네.
한국에는 마라반이 잘 없대요.
저 입에 넣어도 될까요?
네.
어허! 음. 음. 음, 맛있다. 응. 아, 소양생전 튀김만두가 나왔습니다.
쎄쎄.
아, 야, 뒤집어봐. 아, 뭐야, 개지린다.
음, 지렸어.
어때? 안에 보여줘. 음, 야, 야, 이거 이 소스 묻어있는 게 존나 맛있네.
맛있지?
야, 지수야, 이 소스 묻어있는 게 개 맛있는데? 나 처음 먹었어. 야, 당면 먹었어? 존나 맛있는데? 내가 조금 매, 더 매웠으면 좋겠다고 했던 이유가 소스가 제대로 묻은 걸 안 먹었나 봐. 존나 매워, 개 매웠어.
음, 음.
아, 왜 먹어? 너 얼굴 빨개졌지?
어, 존나 빨개. 나 안 그래도 존나 매운데 너가 더 맵게, 맵게 먹고 싶다 해서.
응.
응.
소스가 내가 안 묻은 걸 먹고 있었나 봐. 어머, 너무 맛있어. 음.
조회수 대박 날 것 같아.
근데 그건 내가 이제 편집을 잘해야 돼. 그렇지 않아?
그리고
편집을 잘해야 대박을 나지. 음. 이거 먹고 케이티 먹으면 싹이에요. 친구가 지금 홀리랜드 수건 케이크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사실 저는 못 살 거라고 예상하거든요. 뭐 워낙 대란템 아니야? 트렌드 세터라고 하나? 꼭다리로 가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배추가 알배추지? 야, 배추 먹었어? 개맛있어. 아, 저는 중국 살라 그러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존맛탱. 괜찮은 카메라로 찍었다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좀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
음.
다 포케이로 찍었다. 근데 이게 참 맛있네.
껍데기가 너무 맛있어.
난 한친년이니까. 자기야, 우리 역 갈 때 지하철 타요?
나 원래 택시 타고 싶었는데 너가 열차 타고 싶다 해가지고.
아, 아. 그럼 택시, 어, 택시 타면 되잖아.
너 택시 타고 싶어?
아니, 나는 너가 별말 안 하길래 너도 한번 타보고 싶어 하는 줄 알고.
아, 전혀 안 타고.
너 오늘 아디다스에서 신발 사기 전까지 신을 거야.
아,
우리 한 몸이잖아.
오늘 야경 꼭 봐야 될 것 같지 않아?
한 개도 없을 줄 알았는데.
아, 있을 거라 예상했어.
봐.
넌 안 사?
어, 근데 나 잘 모르겠어. 빙상롱옌.
그게 뭐야? 어떻게 생긴지 알아?
그, 그 네모난 거. 아니, 봐. 진짜 홀리랜드 인기가 조금 사그라든 건가?
근데 어떤 사람이 정대성 장면 갔더니 되게 많다 해가지고.
이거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다 있어서 깜짝 놀랐네, 진짜.
아, 나 또 왜 사재기를 하는
아, 나 진짜 제 친구 미치겠어요, 진짜. 얘가 또 왜 이러는 거예요, 또. <laughs>
저 왜?
진짜 저 나는 진짜 세상에서 임지수가 제일 웃긴 것 같아. 제가 또 왜 저러는지 옆에서 디저트 판을 쌓고 있네, 또. 미치겠네, 진짜. 진짜 예쁜 야경이에요. 감동적인 야경. 집에 가려고 하니까 더 예뻐. 이거 완전 인트로 아니야? 와, 이거 봐. 멀리서 찍어도 멋있어.
아, 미쳤다, 진짜로.
이제 비행기 타러 가야 돼. 그래도 마지막 날에 예쁜 동방명주를 볼 수 있어서 다행이지요.
네, 너무 행복해요, 저.
전 행복함과 끔찍함을 동시에 느끼고 있어요. 아요, 제가 지금 <laughs> 몇 시간 후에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저도 와볼래요.
안녕. 잘 있어. 저희 이제 공항 가요. 또 올 거긴 한데.
우리가 너무 행복하게 여행을.
안녕, 진짜 안녕이야 이제.
너무너무 웃기세요. 지금 짐을 한가득 뺐는데.
제가 여기 이십 킬로그램가 남아가지고 에러가 떴거든요. 그래서 빼가지고 왔는데 십칠 킬로그램가 뜬 거예요. 그래서 또 뺐는데 또 십육 점 일오가 뜬 거예요. 그럼 저는 이걸 일 킬로그램는 아마 봐주실까요? 안 봐주실까요?
아,
일 점 일오 킬로그램 초과인데 봐주실까요? 이번 상하이 여행에서 구매해온 다 내 거. <laughs> 다 내 거는 아니고 반은 내 거고 선물도 있고. 근데 거의 다 제 거예요. <laughs> 얘는 제가 제일 성공적으로 한 쇼핑. 해상이랑 수양이. I love 상해 티 누가 사냐고 하고 제가 바로 <laughs> 사서 친구가 엄청 웃었던 티고, 이거는 챙챙에서 구매한 키티 머리핀. 머리핀 진짜 예쁜 거 많더라고요. 그 생일 핸드크림. 한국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 핸드크림 향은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중에서 이제 고르고 써져 있는 날짜만 다른 그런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마트 직원분한테 말해, 물어봤더니 이게 토마토 라면 중에서는 제일 맛있다고 막 하우츠 하우츠 거리면서 알려주셨어요. 이거는 다들 아는 그 홀리랜드 치즈케이크, 수건 케이크, 빙산 롱옌. 근데 이게 은근 제일 유명하대요, 치즈케이크가. 그리고 나머지들은 제가 블로그에서 찾았던 과자들이고, 이것도 유명한 상하이 과자들. 그리고 뒤에도 오이 과자, 얘도 오이 과자. 얘는 토마토 맛이래요. 그리고 이거 뭐 맥주 안주로 유명하다고 해서 사온 것들인데 저는 사실 술을 안 먹긴 하지만 남편을 위해서 사왔고, 이거는 그 토끼 사탕. 얘네는 제가 궁금해서 사온 고수라면이랑 토마토라면. 이거 여기 쭈루룩은 중국 엠지술이래요. 이게 복숭아 맛, 포도 맛. 이거는 저희 아버님 드릴 선물로 사온 건데 그 마트 직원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상하이에서 <laughs> 제일 망-, 많이 먹는 최고의 술이라고 말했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어요. 그냥 우리나라 소주처럼 가장 즐겨 마시는 그런 술이라서 저한테 추천해 주신 것 같아요.
이거 엠지술이랑 같이 제일 잘 나간다고 그 옆에서 사람 판매하고 있던 거. 이런 과자 같은 종류들은 제가 나중에 한 번씩 먹어볼게요. 이거는 상하이 아디다스에서 구매한 가방. 쇼핑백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상하이.